닥터 김민경의 치마 속 이야기. 안녕하세요. 닥터 김민경의 치마 속 이야기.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자궁의 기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십 대 때 문득문득 내 자궁 모양, 난소 모양 정상적으로 생겼을까? 내가 혹시라도 불임은 아닌가? 이런 걱정을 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여성들이라면 한 번쯤은 아기 낳기 전 미혼 여성분들 십 대 때, 이십 대 초반 때 한 번쯤은 이런 생각 해보시지 않으셨을까요? 저도 성인이 되어서 막상 그런 문제, 제가 막연하게 생각했던 자궁 모양을 확인하러 산부인과를 찾아가기는 참 맘먹기가 힘들었던 것 같은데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최근에 중복자궁이신 이제 제 환자분을 진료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이 자궁 기형에 대해서 말씀드려야 되겠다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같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내 소중한 생식기인 자궁, 우선 어떻게 생겼을까요? 네, 짜잔! 또 제가 아는 자궁 모형이 나왔는데요. 자궁의 크기는 보통 자기 주먹만 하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동그랗게 서양배 모양을 뒤집어 놓은 것 같은 모양이고요. 양쪽 난소랑 연결하는 이제 난관이랑 연결되어 있고, 내막 공간에서 어, 아기가 자라게 되고 생리도 하는 곳이고, 경관으로 연결되고 그 뒤에는 경부 모양이 있습니다. 그리고 외음부랑 경부를 연결시켜주는 원통 모양의 이제 질 구조물이 있게 되죠. 이러한 자궁은 뮬러리안 관이라고 하는 발생 단계에서 생기는 융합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지는데요. 여기에 문제가 생기면 자궁 기형이 발생하게 됩니다. 어떤 기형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여기 사진 보시면 자궁의 기본적인 정상 모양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게 중복자궁인데요. 중복자궁은 양쪽 자궁이 둘 다 발달해 있는 상태를 말해요. 그래서 자궁이 두 개고 경부도 두 개예요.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질이 하나인 경우도 있고요. 질이 두 개로 갈라진 경우도 있어요. 그럼 질도 두 개죠. 최근에 제가 진료를 본 환자분은 자궁도 두 개, 경부도 두 개, 질도 두 개였어요. 그렇게 중복자궁이면 어떤 증상이 나타날까요? 사실은 증상이 없을 수도 있지만 환자분이 참 이상하다라고 느낀 점이 있었습니다. 우리 환자분은 생리할 때 템포를 하는 게 더 편해서 템포를 분명히 이 질 속에 넣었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질 속으로 템포를 넣었다고 생각하고 제거를 했을 때는 템포가 다 젖지 않은 상태로 피가 완전히 다 젖지 않은 상태로 나왔는데 계속 옷에 생리혈이 자꾸 새요. 어, 나는 왜 이렇지? 템포를 제대로 못 끼우나? 이런 생각을 하셨는데 알고 봤더니 중복자궁이어서 질이 두 개였던 거죠. 그래서 한쪽으로 템포를 해도 다른 한쪽으로 생리혈이 계속 나왔습니다. 그래서 실수한 적도 있다고 말씀하셨는데요. 또 예전에 제 환자분 중에서는 결혼하신 분이라 약간 십구 금 얘기를 하자면 남편분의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부부관계를 할 때 조금 더 이완된 쪽으로 삽입이 됐을 때랑 좁은 쪽으로 삽입이 됐을 때랑 느낌이 많이 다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과연 내가 한 사람하고 관계를 하고 있는 건가라는 생각이 남편분이 드셨대요. 저도 이런 건 교과서에서 나오지 않는 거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얘기해 주시는 보고 아, 정말 그럴 수 있구나 생각하기도 하고요. 또 다른 합병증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안타깝게도 우리가 불임이나 난임과 이런 기형은 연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임신을 하게 되면 초기 유산이라든지 또 조산과도 연관성이 있고요. 아기를 낳을 때가 다 되는 이제 출산의 방법에 있어서도 자연분만율이 떨어지고 제왕절개, 수술을 통해서 분만하실 확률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형이 있는 분들은 우리가 비뇨생식기라는 말을 자주 쓰거든요. 비뇨기계랑 생식기계가 같이 좀 많이 밀접해 있는 장기기도 하고요. 이 장기들은 발생 단계에서 같이 잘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 중복자궁 같은 자궁 기형이 있는 분들은 우리 양쪽 신장이랑 요관이라든지 방광 쪽에 기형이 동반되어 있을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같이 확인을 한 번은 꼭 해보시라고 제가 외래에서 설명드려요. 이러한 선천적인 자궁 기형은 산부인과 내원하셔서 초음파로도 간단하게 진단이 돼요. 그리고 아래쪽은 진찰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조금 더 자세한 진찰이 필요한 경우는 자궁경이라던가 엠알아이를 이용해서 정밀한 진단을 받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가 스무 살 성인이 되어서 한 번쯤은 해야 되는 검진 중에 하나가 초음파 검진이에요. 이천이십 년도 이월부터 또 급여 전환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궁이나 난소 쪽 어떻게 생겼는지, 혹시라도 이 젊으신 분들한테도 많을 수 있는 자궁 내막증, 다낭성 난소증후군, 그리고 근종이라던가 또한 이제 이런 기형들을 진단하기에는 간단하게 확인하실 수 있는 게 초음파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최근에 중복자궁 환자분을 진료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오늘 영상 찍어보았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